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정말 3년 동안 우승이 없었는데 너무 축하하고요. 정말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했죠.
네, 진짜 다시 제가 우승을 할 수 있을지 제 스스로 진짜 한 수백 번은 물어봤던 것 같아요.
<laughs> 오늘 그 답변이 됐네요. 자, 이제 본인 스스로의 실력을 스스로 이제 모든 사람들 앞에서 검증을 시켜준 셈인데 오늘 경기 굉장히 완벽한 내용들이 많았거든요. 특히 티샷도 아주 일정하게 정확했고요. 3박자를 모두 고루 갖추는 경기 내용이었는데 스스로 생각했을 때 가장 오늘 좀 아쉬웠던 부분도 있었나요?
일단 후반 들어와서 보기 두 번 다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파펫의 거리였는데 그걸 성공하지 못해서 조금 버디 버디로 이어졌던 흐름이 끊겼던 부분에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더 후반에 갈수록 집중하려고 노력을 해서 끝까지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그동안 참 마음고생 많이 했다고 했는데요. 그동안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김민선 선수에게.
사실 초반, 그러니까 한 2년 전에는 티샷에서 조금 미스가 많이 나왔는데 티샷에서 점점 모든 샷들로 퍼져서 약간 샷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샷은 거의 작년쯤에 거의 한 80%는 잡혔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올해 시즌이 시작되면서 짧은 거리 숏퍼팅, 1m 이내 거리, 50cm, 30cm 이 정도 거리까지 약간 부담감이 느껴지는 건지 제 몸이 약간 반응을 하면서 그렇게 미스가 계속 나오게 돼서 조금 힘들었어요.
네, 근데 오늘 이제 다 극복을 한 셈이 됐어요. 마지막 챔피언 펫, 파펫을 남겨두고 있을 때 김민선 선수가 굉장히 고뇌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나요?
제가 딱 잘 실수를 했던 거리가 딱 그 정도 거리였기 때문에 되게 어떤 챔피언 퍼트보다도 더 많이 부담이 됐었던 것 같고 또 실수를 할까 봐 되게 걱정이 많이 됐는데 그 상황에만 집중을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서 잘 마무리되었어요.
네. 네, 그 마지막 우승 펫 성공시킨 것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김민선 선수 축하합니다.
네,
<laughs>
네, 자, 마지막으로 우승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에 어떤 계획과 목표가 있는지도 좀 들려주시죠.
먼저 어떻게 보면은 제가 3년 동안 우승이 없었기 때문에 거의 약간 선수로서 의심이 들 만도 한데 이렇게 새로운 스폰서 한국토지 신탁에서 이렇게 저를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항상 이쁜 옷 지원해 주시는 마스터바니 그리고 항상 뒤에서 든든하게 뒷받침해주는 갤럭시아 SM 식구들, 그리고 저희 캐디 오빠 진짜 옆에서 제가 많이 떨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계속 말을 걸려고 되게 노력을 해줘서 너무 고맙고, 저희 조민준 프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좋은 채 주시는 캘러웨이 골프 감사드리고, 그리고 나이키 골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